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캡슐 리뷰를 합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네스프레소사의 이스피라지오네 제노바 리반토 제품이에요. 색깔을 봤을 때 그렇게 강한 농도는 아니고 한 육 정도 되어 있네요. 대략 설명을 보면은 미디엄 로스팅한 곡물향과 캐러멜향, 다양한 맛이 조화로운 아라비카 중심의 블렌드 커피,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 아마 강도가 낮은 만큼 그런 구수한 느낌이나 부드러운 느낌들이 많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제가 구입한 거는 음, 날짜는 충분하고요. 이십이 년 유월이죠. 뜯는 데가 어디가 있다. 그럼 개봉하겠습니다. 어, 묻혀놨다. 네, 보시다시피 이런 황동색의 색깔이고요. 뭐 생각보다 약간 구리색? 네, 황, 황동의 느낌이 좀 있습니다. 황동의 느낌이 좀 있고, 그냥 색깔 자체는 되게 무난하네요. 보면은 한 사십 밀리리터 정도 뽑으라고 나와 있는데 한번 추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예열하고 잔 예열도 마친 상태고요. 바로 추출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사용하는 머신은 보시다시피 이제 샤오미입니다. 그럼 바로 추출할게요.
네, 펌프 소리가 줄어들어서 제가 임의로 정지했습니다. 확실히 배전도가 약하다 보니까 조금 콸콸 나오는 느낌이 좀 있고요. 세척은 해줘야겠죠? 네, 무조건 해야 됩니다. 어, 좀 튀었다. 자, 나온 거 볼게요. 확실히 그냥 봐도 묽어 보이죠? 많이 묽어 보이고 점성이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닙니다. 아이고, 흘렸다. 그냥 마실게요. 어, 맛 되게 부드럽습니다. 확실히 이 점성이나 이런 색깔 봐-, 보더라도 좀 약간 연한 느낌이 좀 나고요. 근데 그게 부담스럽진 않아요. 아까 적혀있던 대로 미디엄 로스팅한 곡물향과 캐러멜향? 딱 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 아메리카노로 먹기에는 좀 많이 연할 것 같고요. 그냥 스트레이트로 먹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은 선택이고요. 뭐 확실히 지금 강원도 평창수인데 물의 영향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맛있고요. 좀 부담스럽지 않은 맛을 원한다고 하면은 이 제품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제노바 리벤토, 리반토군요. 그럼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